췌장이 망가지기 시작하면 몸 전체가 무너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 그걸 눈치채지도 못한다는 거죠. 혈당이 계속 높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손발이 저리고 시력이 흐려지고 신장이 망가집니다. 심하면 다리를 절단하는 경우도 있죠. 당뇨, 그냥 혈당만 올라가는 병 아닙니다. 한번 걸리면 평생 약 달고 살아야 하고 방치하면 몸이 천천히 망가지는 무서운 병이죠. 근데 만약 망가진 췌장을 다시 살릴 방법이 있다면, 그리고 혈당을 확 떨어뜨리는 음식이 있다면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보세요. 이게 당신의 건강을 지킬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가치있는 시간 가시티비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당뇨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음식입니다. 약도 중요하지만 먹는 것부터 바꾸지 않으면 절대 해결되지 않는 병이 바로 당뇨입니다. 왜냐하면 당뇨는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지는 병이기 때문이죠. 혈당이 올라가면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해서 혈당을 낮춰야 합니다. 그런데 나쁜 식습관이 계속되면 췌장이 지쳐버립니다. 처음엔 인슐린을 더 많이 만들어내면서 버티지만 시간이 지나면 췌장이 망가져버려 인슐린을 거의 만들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이게 바로 당뇨가 무서운 이유죠. 단순히 혈당이 높아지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의 혈당 조절 시스템 자체가 고장나는 병입니다. 한번 망가진 췌장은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더 악화되는 걸 막고 남아있는 기능을 되살리는 방법은 있습니다. 그 핵심이 바로 식습관 관리입니다. 그럼 당뇨를 막기 위한 식습관은 어떤 걸까요? 당뇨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식사법입니다. 약물 치료도 중요하지만 일상에서 우리가 먹는 음식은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채소를 많이 먹고 단 음식을 피하세요 라는 평범한 조언만 듣고 그로 인해 큰 차이를 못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당뇨 관리에서 중요한 것은 음식의 종류뿐만 아니라 먹는 순서, 타이밍, 조합까지 제대로 맞춰야 한다는 점입니다. 추천드리는 첫 번째는 거꾸로 식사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식사할 때 밥을 먼저 먹고 반찬을 그 다음에 먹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최악의 식사 순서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췌장에서 인슐린을 빠르게 분비해야 하므로 췌장이 과중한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이게 반복되면 췌장이 점차 기능을 잃고 결국 당뇨병에 걸릴 위험이 커집니다. 올바른 식사 순서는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의 순서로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채소는 섬유질이 풍부해 소화 속도를 늦추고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단백질을 먼저 섭취하면 인슐린 반응을 개선하고 혈당을 더 잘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탄수화물은 혈당을 높이는 주범이기 때문에 나중에 먹는 것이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음식의 순서를 바꿔 먹는 것만으로도 혈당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낮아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도 혈당 관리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췌장을 쉬게 해주는 겁니다. 당뇨를 예방하고 췌장을 회복시키는 방법 중 하나는 바로 간헐적 단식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루 세 끼를 꾸준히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장시간 공복을 유지하는 것이 췌장에 휴식을 주고 인슐린 분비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간헐적 단식을 실천한 그룹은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었으며 체중 감소와 함께 혈당 수치도 낮아졌습니다. 이는 췌장이 과도하게 일을 하지 않도록 도와주며 결과적으로 당뇨 예방에 효과적인 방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간헐적 단식이 당뇨에 유익하다는 것은 많은 의학적 연구에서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이 방법을 통해 췌장이 잠시 쉬는 동안 혈당과 인슐린의 균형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당뇨 예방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간헐적 단식이 당뇨병 관리에 효과적이라는 연구는 Journal of Clinical Investigation에 실린 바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인슐린 민감도가 개선되고 혈당 수치가 안정적으로 유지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지방의 섭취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당뇨를 예방하려면 탄수화물을 줄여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혈당을 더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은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특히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 지방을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하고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쓰리 지방산을 섭취한 그룹은 식후 혈당 수치가 현저히 낮아졌고 인슐린 저항성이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런 지방은 또한 염증을 줄여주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에게 발생할 수 있는 췌장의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연어, 고등어, 정어리와 같은 기름진 생선이나 호두, 아마씨와 같은 식물성 식품을 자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지방을 섭취하면 혈당 급증을 방지하고 당뇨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혈당을 안정시키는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기서 소개할 두 가지 음식은 바로 삶은 달걀과 당근입니다. 이 두 가지는 생각보다 당뇨 관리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며 간단하게 식사에 포함시킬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먼저 삶은 달걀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달걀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특히 저혈당 지수를 가진 음식입니다. 저혈당 지수란 음식을 섭취했을 때 혈당이 얼마나 급격히 상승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인데, 달걀은 그 수치가 매우 낮아서 혈당을 천천히 안정적으로 올리는 음식으로 꼽힙니다. 게다가 달걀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한 그룹은 식사 후 혈당 수치가 더 낮고 안정적이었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또한 달걀에 포함된 지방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인슐린 반응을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비타민 D와 콜린 같은 영양소도 풍부해서 췌장 건강을 돕고 당뇨를 예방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삶은 달걀을 섭취하면 오랫동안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이건 특히 공복 혈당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럼 당근은 왜 좋은 음식일까요? 당근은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으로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특성이 있습니다. 특히 당근에 있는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항산화 효과를 발휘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당근은 그 자체로 저혈당 지수를 가지고 있어 당뇨 환자에게 아주 적합한 채소입니다. 또한 당근은 칼륨이 풍부해 혈압을 낮추는 데도 효과적이므로 고혈압이 동반된 당뇨를 예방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언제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삶은 달걀은 아침 식사로 섭취하기 좋습니다. 아침에 달걀을 먹으면 하루를 시작하는 데 필요한 단백질과 지방을 공급할 수 있고 하루 종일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도록 돕습니다. 또한 간식으로 섭취할 경우 소량으로 혈당 급증을 막고 에너지를 보충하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당근은 간식이나 식사에 추가하기 좋습니다. 생당근을 채 썰어 샐러드로 먹거나 스틱 형태로 간편하게 간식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구운 당근도 좋은 선택입니다. 당근을 구울 때 올리브오일과 함께 구우면 건강한 지방과 함께 섭취할 수 있어 혈당 조절에 더욱 유리합니다. 또한 채소 스프에 넣어 섭취하면 따뜻하게 먹을 수 있어 겨울철에 특히 유용합니다. 이 두 가지 음식은 간단하고 쉽게 접할 수 있으며 당뇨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삶은 달걀과 당근을 매일 섭취하면서 당뇨 예방과 관리에 실질적인 변화를 느껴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처럼 당뇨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있어 올바른 식습관은 그 어떤 약물보다 중요합니다. 삶은 달걀, 당근처럼 간단한 음식을 통해 혈당을 안정시키고 췌장을 보호하는 식사법을 실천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가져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당뇨를 예방하는 첫걸음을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남은 삶을 가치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드리기 위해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